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최강진 전문가입니다. 자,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무료 단타 이벤트 중입니다. 저희 채널 구독해주시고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 번호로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한 주간 단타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쉽게 돈 벌게 해준 무료 단타 종목은 엠에프엠 코리아인데요. 오늘도 육 점 구팔 퍼센트에 사백구십만 원 수익을 안겨다 줬습니다. 자, 계속해서 제가 매일 오 퍼센트 이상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월요일 위메이드 맥스 백구십오만 원, 그리고 화요일 오늘이죠, 엠에프엠 코리아 사백구십만 원까지 이번 주 벌써 칠백만 원이 넘는 수익이 났습니다. 이벤트 참여하신 분들도 함께 수익을 보셨을 텐데요. 자, 이렇게 상한가 가능성이 있는 당일시장 주도주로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바쁘신 분들 그리고 손이 느린 분들도 쉽게 매매하실 수 있게 시초가에 매수해서 십 분 안에 급등하는 종목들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자, 이벤트 참여 방법은 저희 채널 구독 해주시고 아래 번호로 단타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종목 보내드릴 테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기만 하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의 무료 단타 종목은 엠에프엠 코리아입니다. 자, 의류 오이엠 관련주인데요. 최근 위드 코로나로 인한 소비심리 개선으로 인해 의류 오이엠 관련주가 부각이 되면서 엠에프엠 코리아가 수혜를 받았습니다. 자, 차트를 보시면 동시호가에 일 점 팔 퍼센트 수급이 들어오는 것을 확인하고요. 시초가 매수 사인을 드렸습니다. 자, 그러면서 장중 막대한 거래량과 함께 이십구 퍼센트 급등까지 했는데요. 단타라고 문자 주셔서 엠에프엠 코리아 매수하신 분들 오늘 손맛 제대로 보셨습니다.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오! 이처럼 바쁘신 분들이나 손이 느린 분들도 시초가에 매수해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셔도 수익이 날 수 있게끔 해드리고 있는데요. 구독자 이벤트로 제가 무료로 단타 종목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시초가에 매수하셔서 오 퍼센트 수익권에 매도 걸어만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안전하고 편하게 돈 벌고 싶으신 분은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단타! 단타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종목 분석에 앞서 십일월 이벤트가 있습니다. 바로 삼삼삼 초단타 급등주 무료 이벤트인데요. 자, 오늘 사면 삼 일 안에 오를 수 있는 아주 짧은 초단기 스윙 종목들만 선별해서 제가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지난번엔 다날 종목 추천드렸고요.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부터 금요일까지 바닥에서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자, 지금도 상승을 하고 있는데요. 수익 정말로 축하드립니다. 자, 아래 번호로 지금 바로 문자 삼삼삼만 보내주시면요. 제가 시장 수급과 동향을 파악해서 삼 일 안에 바닥에서 십 퍼센트까지 급등할 수 있는 종목 선별해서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벤트 놓치지 마시고 여러분 삼삼삼 지금 바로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제 채널 오셔가지고요. 블룸버그 주식티비 유튜브로 치신 다음에 구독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구독 눌러주시고 문자로 구독 보내주신 분 한해서 제가 유료 히든 종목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오늘 종목 바로 초록뱀 미디어입니다. 자, 초록뱀 미디어 저랑 같이 공부하고 싶다 하시는 분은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겠고요. 자, 초록뱀 미디어는 기본적으로 드라마, 미디어 영상을 제작하는 회사입니다. 자, 팬트하우스를 만든 자, 그런 회사로 아주 유명하고요. 그 외에도 나의 아저씨, 역도요정 김복주, 더블유, 또오해영, 오나의 귀신님, 프로듀서 등 아주 유명한 드라마를 대표적으로 만든 자, 그러한 회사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드라마 어느 날을 쿠팡플레이에서 첫 반영을 했는데요. 십일월 이십칠일, 이십팔일이죠. 이 영화 또한 아주 어마어마합니다. 자, 왜냐면 저도 봤습니다. 여기에 김수현이랑 차승원이 엄청나게 재밌게 그리고 아주 긴장이 될 만큼 스토리 라인이 탄탄한 드라마가 나왔습니다. 자, 그에 따른 뉴스도 나왔는데요. 자, 이 보면은 벌써부터 반응이 아주 오고 있습니다. 자, 저도 봤습니다. 저는 직접 본 걸 가지고 얘기를 드린 겁니다. 이거는 대박이 날 징조가 있는 그런 드라마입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자, 초록뱀미디어 계속해서 히트작만 만드는 그러한 신기한 재주가 있는 그런 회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갖고 왔고요. 실제로 주가 또한 계속해서 자, 상승을 하고 있는 그런 모멘텀, 자, 모멘텀을 계속해서 진행하고 있다. 이 흐름을 끊기지 않을 수 있고요. 지금도 아주 좋은 자리에서 횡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께 추천을 드리러 왔습니다. 지금은 상단의 박스권에서 잠시 떨어져서요. 자, 이 부분 삼천삼백 원과 삼천육백 원 사이에 자, 횡보를 하기 위한 그러한 포지션을 잡고 있습니다. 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분들과 같이 공략하도록 하겠고요. 자, 공일공 칠구일이 팔육오칠로 자, 초록뱀 또는 초록미디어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시면요, 제가 여러분들과 매수매도 타점 보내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숫자로 오로 보내주셔도 됩니다. 자, 이 셋 중에 하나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수익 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뉴스를 보시면요. 자, 틱톡이랑 초록뱀 미디어가 파트너십을 맺어버렸습니다. 틱톡 아시죠? 아주 유명한 전세계의 틱톡 브랜드인데요. 여기 회사가 지금 초록뱀 미디어가 NFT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주가가 한번 크게 요동치는 그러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자, 그 외에도 초록뱀 미디어는 천백억이란 돈을 유상증자와 전환사채 통해서 진지하게 진지하게 NFT와 메타버스 사업에 뛰어들었습니다. 자, 아시겠죠? 자, 그 외에도 자, 초록뱀 미디어 드라마 방송 프로그램 외에도 외식 전문점 후라이드 참 잘하는 집 치킨집 아시죠? 프랜차이즈 요식업도 하고 있고요. 그 외에도 자, 임대 사업도 하고 있는 그러한 다양한 회사입니다. 최근에는 제가 말씀드린 대로 NFT와 메타버스 쪽 여러 회사 굵직굵직한 회사들과 파트너십을 맺으면서 돈을 얻었고요. 그 돈을 바탕으로 NFT와 메타버스 시장에 뛰어들었다. 이렇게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서부터 중요한데요. 제가 알려드릴 내용은 아주 심오할 수 있는데 아주 간단합니다. 바로 전환사채와 바로 유상증자입니다. 이 부분은 여러분들이 공시를 가야만 볼 수 있는 내용인데요. 자, 제가 이렇게 한눈에 엑셀로 전환사채 그리고 유상증자 관련해서 요약을 해버렸습니다. 자, 이것만 보시면 되고요. 자, 공시의 내용은 이렇게 한 페이지로 정리가 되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은 드라마 어느 날은 계속해서 상승이 될 거기 때문에요. 주가에 큰 영향을 끼칠 거다. 이렇게 먼저 보시고요. 그 외에 어떠한 하락이 있을지에 대한 예측을 해야 되는데요. 자, 유상증자 바로 제가 뉴스 보였다시피 초록뱀 컴퍼니, 롯데홈쇼핑, 빗썸코리아, 비덴트, 버킷스튜디오, YGPLUS 각각 합친 금액 칠백오십억 원을 투자를 받아 이 회사들에게 주식을 줬고요. 돈을 빌려주는 대가로 자, 주식을 한 주에 이천팔백사 원이라는 권리로 시장에 매도할 수 있다. 이렇게 제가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그게 언제냐? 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이일부터 이 매물대가 풀릴 수 있다. 이 회사들이 시장에 팔아버리면요. 다만 아직까지는 현재 가격 대비해서 주가가 많이 낮기 때문에 사채권 수익이 이십억밖에 안 돼요. 그럼 이 회사들이 다 합쳐서 이십억을 나눠 가질 수가 있는데, 자, 그 부분이 아직까지는 주가가 너무 낮기 때문에 더 올라갈 수 있다. 더 올라가고 팔겠죠, 당연히. 그래서 아직도 저는 매수 신호 사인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자, 아시겠죠? 이렇게 하나하나 챙겨가야 됩니다. 제가 공부 대신 해드릴 테니까요. 자, 초록뱀미디어, 초록뱀미디어, 자, 숫자 오나, 자, 초록뱀미디어, 초록, 이렇게 종목 보내주시면요, 제가 매수 매도 타점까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이렇게 합쳐서 팔백억이란 돈이 시장에 풀렸고요. 그렇기 때문에 십이월 일일부터 조금은 긴장을 해야겠지만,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는 자, 이 타법인 취득 자금이라는 것은 투자를 하기 위한 자, 그러한 돈을 팔백억을 받았기 때문에 앞으로 더 주가가 오를, 오르고 나서 이 매물 이 시장에 나오겠다, 이렇게 예상을 할 수 있습니다. 거기에 더해서 자, 삼백억이라는 돈을 사채꾼에게 빌렸고요. 이 돈은 십이월 삼일부터 내년이죠, 풀릴 수 있습니다, 시장에. 그래서 아직도 전환가액이 낮기 때문에 이 부분 또한 좀 더 주가가 한참 오르 나서야 시장에 풀릴 수 있다. 그리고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삼일이기 때문에 적어도 일 년, 일 년 이상의 시간이 더 필요하고, 그 시간 동안 주가는 어떻게? 그렇죠. 상승을 할 수밖에 없는 시나리오로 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예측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아시겠죠? 어렵지 않습니다. 아, 제가 지금 확인한 결과, 자, 뭐죠? 초록뱀 컴퍼니, 우리홈쇼핑, 빗썸코리아 이렇게 오늘 칠백오십억 투자를 했고요. 여기 보시면은 십일월 삼십일이 맞습니다. 맞는데, 자, 여기서 보셔야 될 게, 자, 일 년간 의무보유 협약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은 십일월 삼십일로 정정이 돼야 되고요. 자, 오십억 관련해서는 위메이드트리 이천이십이 년 이월 삼일로 정정을 드립니다. 자, 어찌됐든 어쨌든 이 가격대가 아직은 낮기 때문에 여러분들 수익을 이 회사들이 가져가기 위해서는 조금 더 일 년 이상의 시간이 필요한 후에 시장에 매물이 떨어질 것 같다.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 영향 끼치기엔 아직도 일 년이란 동안 초록뱀, 초록뱀 미디어는 상승할 수 있는 여력이 많다. 이렇게 결론을 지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복잡하지 않습니다. 결론은 뭐다? 간단하게 생각하면 아직까지 돈을 빌렸고 그 돈을 빌린 거에 대한 투자를 활성이 할 수 있고 활발히 할 수 있고 주가는 계속해서 상승할 수밖에 없는 그러한 모멘텀이다. 자, 일 년 동안은 주가가 적어도 두 배 아니 세 배 이상은 갈 수밖에 없는 명분이 있는 그러한 회사고요. 이렇게 멋있는 드라마와 재밌는 여러가지 영상 컨텐츠를 계속해서 뽑아내는 아주 공격적인 NFT 메타버스 회사다 라고 결론을 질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렇기 때문에 저랑 같이 초록뱀미디어 공략하실 분은 이렇게 단타 아니죠, 초록뱀 미디어와 초록 그리고 숫자 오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늦지 않게 보내주시고요. 지금까지 저랑 계속해서 같이 가시는 분들은 수익을 창출하고 계십니다. 자, 수익 창출하신 분들 정말 축하드려요. 계속해서 저를 믿고 따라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지금 지금 이렇게 올라서 올라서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요. 자, 매수 타점이 오고 있습니다. 자, 자세한 매수 매도 타점은 제가 실시간으로 매일매일 대응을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꼭 문자 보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혼자 하지 마시고요. 무료니까 저랑 같이 하셔서 지금 황금선 이십일 선 위에 올라와 있는 초록뱀미디어 꼭 매수의 기회 놓치지 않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렇게까지 해드렸는데 기회 놓치시면 정말 뭐라고? 바보입니다. 바보. 아시겠죠? 자, 초록뱀미디어 저를 믿고 계속해서 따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최강진 전문가였고요. 자, 행복한 그리고 성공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